네, 드디어 우리가 우리 고객님들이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제형을 조금 시험을 해보려고 해요.
네. 네. 그쵸. 그러니까 탈모 샴푸하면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거품이 안 나면 어떡하지? 아, 내가 썼는데 샴푸 하는 둥 마는 둥 그런 느낌. 아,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기존의 제품들이 그런 제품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형이라든지 향이라든지 거품이 어느 정도 나는지 저희가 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최초로 비건 인증받고 했던 이 내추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이 샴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누 형태로, 약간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500원 동전 정도죠?
네.
이렇게 한다면 약간 알로에 젤 같은, 그쵸?
그러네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제형이에요.
그냥 한 번 펌핑했을 때 딱 500원 동전 크기네요.
500원 동전.
한 번 펌핑하면 이 정도고 점성은 그렇게 크진 않고 어느 정도 그래도 쭉쭉, 네, 젤리 같은 느낌의 얘를 물이 없이 한번 비벼볼까요, 일단?
네. 젤리 형태네요, 살짝. 그죠?
비벼, 비벼. 아니 근데 물 없는데도 거품 나는데요? 아니 이거 뭐야?
되게 조밀조밀해요.
쫀쫀한 거품?
쫀쫀하고 조밀조밀해요.
와, 여기다 물을 묻히면
그러면 물을 묻히면
와, 거품 잘 나네.
거품이 잘 나네.
거품 잘 나네.
이렇게 이런 미세 거품이 머리 그 두피 속에서 흡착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쵸. 요렇게,
그래서 그 흡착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생분해가 되니까 찌꺼기가 남지 않는 거.
그쵸. 쫀쫀한 거품이 우리 모공, 두피 모공 사이사이에 껴있는 각질, 피질, 미세먼지들을 딱 흡착을 시켜서 씻겨내 주니까 이게 일단 모공 환경이 깨끗해지고요. 이게 또 특허받은 리포좀 공법이 사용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게 모근 깊숙한 곳까지 가서 침투, 침투, 침투.
그렇죠.
그냥 영양 성분을 꽉 넣어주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탈모 증상 완화에 효과가 좋다. 막 임상이 수두룩 빽빽하죠.
네.
제가 알기로 탈모 증상 완화 샴푸 중에서 임상을 가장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우리 고객 여러분들의 니즈를 다 수용을 해서 그렇게 한 거라고 하죠.
아이고. 혹시 이거 보이실까요? 이렇게 되게 조밀조밀한 거품이에요. 잔여감이 없어야 되는 게 저는 샴푸의 그 본질이라고 생각해요.
그쵸?
네, 근데 정말로 깨끗하게 씻겨졌어요. 깨끗하게. 우리 탈모 제품을 쓰시면 불만족하다, 내가 조금 만족스럽지 않다. 왜냐하면 저희가 기능성이라는 것들을 받아서 사람들이 마케팅을 하기도 하고 더 기능성을 좀 강조하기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큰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오는 거예요.
맞아. 이거 쓰면 내가 머리가 막 많이 나겠지.
머리가 나겠지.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이미 모낭 속에 얘네들이 씨앗이 없는 상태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laughs>
하지만 얘네들이 씨앗이 이제 아직까진 남아있고 아직 살랑살랑하다 하는 시점에서는 이걸 딱 쓰시잖아요.
네. 네.
얘네들이 갑자기 딱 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얘네들이 힘이 있으니까 안 빠지게 되죠.
그쵸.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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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게 되는 거죠.
그쵸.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모근도 건강해지고 모발도 건강해지는 효과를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출발한 제품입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손등에 했을 때도 이 정도인데 실제로 두피에 닿았을 때는 진짜 그 모유두 세포 깊숙한 곳까지 얘가 침투를 해서 정말 근본적인 그런 환경을 좋게 만들어 주다 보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두피가 탈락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걱정하시는데 그 휴지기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고도 하죠.
맞아요. 네, 맞아요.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기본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강화시킨다 라고 보시면 가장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해보고 싶으시다면 마두카 샴푸와 함께 보시고요.
네.
자,
네, 그럼 저희가 또 마두카 샴푸, 클리닉 샴푸와 그냥 일반 이렇게 탈모 기능이 강화된 이 두 가지 샴푸가 있는데요.
네.
하나씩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네. 그러면 제형은 조금 더 묽은 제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역시. 근데 뭔가 쫀쫀함이 느껴져요.
그러니까요.
<gasps>
여기서부터 이미 향도 확 이렇게 자극적인 향이 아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은은한.
그래서 임산부들이 쓰기에도 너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되게 인공적인 향이 아니라 뭔가 그냥 자연스러운 허브향 같은 꽃향기 같은 그런.
네. 광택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이게 두피에 들어가면 광택이 이렇게 살짝 큐티클이 보호막이 싹 생길 것 같은 코팅되는 느낌이 받으실 것 같아요.
한 커플, 코팅되는 것 같은. 오, 이게 지금 그냥 마두카 샴푸죠.
네, 요것이
기본 탈모.
탈모가 기능이 강화된 코팅이 딱 된.
그러면 저는 클리닉 제품 한번 얹어볼게요.
네.
하시는 동안 역시나 제형 굉장히 좀 젤 같은 제형이고 보시면 약간 점도는 어느 정도 주르륵 주르륵 하고 약간 묽은 느낌 있어요. 일단 지금 와, 물 헹궜는데 거품 엄청 많이 나고요.
이렇게 거품이, 저 이렇게 탈모 샴푸에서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는 건 또 처음 봤고, 심지어 이게 계면 활성화제가 화학적 성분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게 천연이잖아요, 여러분들.
저도. 맞아요. 저는 지금 물 없이 했는데 이거 보이세요? 아니, 로션 바른 거 아니에요? 하얗게 지금 엄청 쫀쫀한 거품이 막 생기는데 저도 여기다 물 얹어 볼게요.
클리닉 샴푸는 조금 더 되게 묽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쫀쫀하네요.
대박. 난 이게 너무 신기하다. 이 진짜 이 밀도감 있는 이 쫀쫀한 거품이 우리 두피에 착 달라붙어서 진짜 모유두 세포까지 쭉 들어가서 진짜 영양감 채워주면서 미세먼지 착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깨끗하게 그냥 씻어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인체 이렇게 샴푸를 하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이 인체로 흡수가 된다고 하는데 얘는 뭐 걱정할 게 없죠.
바로 흡수가 되기 전에 생분해된대요.
천연, 그쵸. 생분해되고 또 성분 자체도 워낙에 뭐 비건 인증받고 천연 화장품으로 인증을 다 받은 제품이다 보니까 뭐 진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 우리 뭐 아이들 요즘에 또 피부 안 좋은 친구들 많잖아요. 그런 친구들까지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마두카 샴푸다.
그쵸. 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게 기능성 탈모가 강화된 제품이고요.
<laughs> 네.
지금 생크림처럼 쫀쫀하게 이렇게 올라온 거, 그거는 클리닉 샴푸입니다.
네. 클린.
여러분들 잘 구별해서 아마 두 개 다 갖고 싶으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단 그냥 써보시고 처음에는 사실 그냥 종류별로 한 번씩 써보시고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거를 찾아서 꾸준히 사용하시면 실제로 저희 대표님처럼 정말 머리숱이 여러분 풍성해지는 거를 <laughs> 경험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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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다음 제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음? 네.